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여러분, 손으로 마우스 많이 하십니까? 컴퓨터 많이 하십니까? 아니면 스포츠 운동을 열심히 하십니까? 피아노든 집안의 요리든 뭔가 열심히 하십니까? 그러다 보면 손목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특히 손목 바깥쪽에 이 부위가 아프신 분들이 정말로 많다 이겁니다. 이 부위를 삼각 섬유연골 복합체 손상 TFCC라고 합니다. 특징적으로 여기가 많이 아픈 분들이 많죠. 오늘은 손목 통증, 특히 TFCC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영상을 꼭 따라 하십시오. 하고 난 이후에 통증이 바로 줍니다. 믿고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손목 외측 통증은 여기가 아픕니다. 우리 검사를 할 때도 이쪽을 눌러봤을 때 아픈 거 하나, 두 번째, 이렇게 눌렀을 때, 바닥을 눌렀을 때 아프면, 거기가 아프면 아, 이 TFCC 손목 외측에 통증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여기 위에 뼈 있죠? 여기 척골뼈인데 척골뼈를 꾹 눌렀다가 뗐을 때 통증이 있다면 아, TFCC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세 가지가 진단법인데 이 진단법이 치료법이랑도 아주 연계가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모든 손목 통증에 해당되는 겁니다. 요 관절을 조금 빼면 어느 정도 통증이 좀 줍니다. 빼는 방법은 반대팔로 앞에서부터 쭉 끌고 들어가요. 끌고 들어가서 딸깍 여기 걸립니다. 여기 딸깍 걸리는 지점에 잡고 살짝 힘 빼고 뚝 빼는 거예요. 뚝, 뚝 빼면 여기는 빼고 이 팔은 뒤로 나가고요. 쭉 가서 잡고 딱 잡고 여기서 뚝 힘 빼고 쑥 빼는 거죠. 빼고 10초 쭉 있어 보세요. 그러면 TFCC가 심한 분은 뚝 소리 나는 경우 있어요. 뚝 소리 나면서 시원합니다. 그리고 하고 나면 오, 당장 좀 편한 느낌이 들어요. 요거를 3번 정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가 또 재밌습니다. TFCC가 이게 여기 통증이 오는 게 보면 마우스 쓴다든지 타자하면서 이게 손이 이래 쓰다 보니까 이렇게 변형이 돼요. 여기 요런 변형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뼈가, 이 척골뼈가 툭 튀어나와요. 맨날 튀어나오는 게 잘 모르지만 다른 사람이랑 보면 차이가 많이 나게 이게 툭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아탈구가 난다고요. 요거랑 요거하고 위치가 아탈구가 나요. 아픈 쪽이 훨씬, 훨씬 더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좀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을 거라. 요거를 안쪽으로 집어넣고요. 여기가 척골뼈의 골두고요. 여기는 콩알뼈라고 그래요. 이 콩알뼈 요거를 두 개를 기점으로 잡고요. 얘는 누르고요. 얘는 약간 들고요. 그러니까 보여드리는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요런 형태가 쭉, 그죠? 요런 형태가 됩니다. 요렇게 됩니다. 쭉 잡고 쭉 손으로 가서 쭉 끌고 간다고 그랬죠. 가서 이 관절을 잡고 빼요. 빼는데 엄지 쪽으로서 이 위를 꾹 눌러주고요. 이 손바닥 있죠. 바닥으로 요거를 올려줘요. 쭉 가서 잡고 쭉 빼면서 엄지로 꾹 누르고 새끼 손가락이랑 요걸로 손바닥으로 쭉 올려주고 요렇게 쭉 누르고 있습니다. TFCC가 좀 심하신 분들을 보면, 여기가 아프신 분들을 보면 뚝 소리 나는 경우 있어요. 시원합니다. 이걸 세 번 해보세요. 쭉 잡고 눌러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됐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운동을 하시면 당장 좀 편해요. 그런데 또 재발할 가능성이 꽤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여기에 좋은 운동 보여드릴게요. 손을 이렇게 약간 돌려요. 약간 다트를 던지는 것처럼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거든요. 다트 운동이라고 합니다. 손을 돌려서 45도 정도까지 돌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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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을 합니다. 자, 이 운동을 계속 해주면 좋고요. 여기에서 이 동작을 하게 되는 것은 두 가지 운동이에요. 이 척골 쪽에 있는 굴근과 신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칼뼈가 있거든요. 요 척골뼈가 있죠. 안쪽이 근육이랑 바깥쪽 근육이 있습니다. 그 운동을 할 때 이 뼈에 안쪽에 있는 면을 여기에서 세 횡지, 세 손가락 마디 정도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를 꽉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뼈 바깥쪽, 살짝 바깥쪽에 있는 근육을 잡고 이 뼈에 바깥쪽이 또 있어요. 하면 여기, 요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그 근육을 딱 잡고요. 다시 하나, 둘, 45도, 셋, 넷, 다섯. 요거를 세 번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운동은 팔을 쭉 폈죠. 펴고 요거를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쭉 돌립니다. 쭉 돌려서 딱 돌렸죠. 그리고 나서 고개를 살짝 깨땅 이렇게 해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새끼 방향으로 쭉 돌려서 반대까지 쭉 가서 딱 밀고 고개를 반대쪽까지 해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마지막 강화 운동. 물통으로 하셔도 되고 가벼운 아령으로 하셔도 됩니다. 1kg나 이런 걸로 잡고요. 여기를 강화할 거예요. 여기를. 요 근육이 중요한 거니까요. 여기 강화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동작이죠. 45도에 때렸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었다가 다시 쭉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렸다가 천천히 하세요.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훨씬 낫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올리고 요거를 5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강화가 되어야 결국 손목도 살아남습니다. 손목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일도 많이 하고 여가도 많이 즐기면서 운동도 많이 하면서 손목이 다칠 일들이 많습니다. 오늘 보여드렸던 그 운동들을 따라 하면서 이 TFCC에서 벗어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손목 외측 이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